예, 안녕하세요. 종가지존입니다. 예, 오늘은 3월 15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 시장 한번 보고 종목 보고 마무리할게요. 일단 오늘 시장은 전일 기준선에 도달했다가 오늘 좀 음봉을 좀 빠지고 있죠. 예, 지금 별로 뭐 힘이 있는 시장은 아니고 이틀 반등을 좀 강하게 해줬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느낌이 드는 시장이에요. 아직 코스닥은 기준선 회복을 못했고, 코스피는 기준선 부근에서 지금 놀고 있기 때문에 기준선 위에 안착하는지만 보면 되겠습니다. 시장은 뭐 특별한 문제는 없고 이후에 흐름에 따라서 다시 한번 더 또 얘기할 거리가 있으면은 얘기하도록 할게요. 오늘은 전일 관심 종목 중에 할 만한 게 없었죠. 흥국 FNB 말고는 뭐 괜찮아 보이는 흐름을 보인 애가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저도 흥국 FNB를 했고 호다닥 매매하고 끝이 나버렸네요. 이거는 전일 라인이 지금 안 꺼져 있는데 전일 제가 4,900원, 4,900원 라인하고 5,200원이었나? 5,200원, 4,900원 라인하고 5,200원 라인을 일단 그었죠. 어제 전일 날 그었는데 시가가 5,210원 딱 나오면서 시가 베팅 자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시가 베팅을 했는데 좀 많이 뺐어요. 좀 많이 뺐다가 다시 들어올리면서 요즘에 참 이런 게 잘 나오죠. 이런 게 참 잘 나오는데 어제 제가 생각했던 예상과는 다르게 KC피드가 대장으로 치고 올라갔고 흥국 FNB가 2등주, 마켓컬리 2등주로 전일날은 대장이었는데 오늘 바뀌었죠. 오늘 바뀌면서 KC피드가 상한가를 굳혔고 얘는 거의 뭐 점상으로 시작을 했다가 뺐다가 올리면서 이 빼는 봉이 나오면서 얘가 따라 움직였어요. 얘가 따라 움직였어요. 그래서 좀 버텼는데 버텼다가 다시 올려주니까 얘는 상한가 안착을 했는데 다시 올려주면서 상한가 안착을 했는데 얘는 따라가다가 지지부진하는 흐름이 있어서 약수익권에서 그냥 정리하고 일단 나왔는데 쫙 올려버렸네요. 아, 요즘 계속 소녀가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눌림이 심하다 보니까 <laughs> 약수익을 먹고 나왔습니다. 오늘 이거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이거 말고는 따로 뭐 할 만한 게 없었어요. 다른 종목들을 보지 않는 이상은. 오늘 한번 볼까요? 뭐 하셨는지. 아주 아이비투자 잘하셨네요. 까망님. SM 라이프 디자인 이 기준봉 하셨네요. 오, 이거 위험했네요. 이거는. 수익 보셨으면 축하드립니다.
상민님, 흥국 FNB, 예, 역시나 하셨네요. 예, 축하드리고요. 액션 가면님, 어우, 잘 파셨네요. 굉장히 잘 파셨네요. 아, 이거 버티기가 좀 쉽지 않았죠. 오늘 하신 분들은 다 덜컹했을 거예요, 이때. 예, 전 이때 요거 보고 있었습니다. 요거 KC피드. KC피드 다시 상 말아야 된다. 예, 다시 올려주는 거 보고 얘도 좀 따라가겠거니 생각을 했었습니다. 달구님, 흥국. 어우, 잘 하셨네요. 다 잘하셔. 이거 다 잘 버티시네. 너무 버티는 건 좋지 않은데. 예, 수익 축하드립니다. 곧다라빠님, 흥국. 오늘 흥국 다 흥국이네요. 예, 축하드립니다. SM 라이프 디자인 또 좀 많이 하셨는가 보네요. 곧다라빠님. 역전 홈런님, 흥국. 아우, 잘 파셨네요. 예, 축하드립니다. 흥국. 누구시냐? 도깨비님, 마건님, 동국 RNS. 예, 축하드립니다. 부산반반님, 흥국. 어우, 잘 파셨네요. 예, 축하드립니다. 여기 딱 VI 걸리고 또 좀 많이 뺐죠. 예. 모글리님, 흥국. 예, 축하드립니다. 다들 흥국 하셨네요. 일백롤리님, 흥국. 예, 축하드립니다. 뒤에 붙으셨네. 이 시가 돌파, 고점 돌파 지점으로 보셨나 보네요. 뭐 이 정도 보면 되겠네요. 예, 대부분 흥국 하셨네요. 예, 일단 축하드리고, 또 에이프로젠 제약, 얘도 마찬가지로 또 나스닥, 예, 나스닥 얘기가 나오고 있죠. 아까 뉴스 보니까 여긴 안 나있네. 에이프로젠 K, 얘가 대장이니까 나스닥 상장 기대감. 예, 또 이거죠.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고 저번에도 말씀드렸, 나스닥 상장이라는 게 사실상 뭐 거기에 관련된 기업이 사실상 많진 않아요. 예, 많진 않은데 굉장히 좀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30% 계속 잘 가고. 예. 그래서 지난주에 요 얘기만 하고 오늘 마칠까 하는데, 세원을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모았었죠. 예, 모으고 슈팅이 나오면서 정리를 했습니다. 나중에 카페에 타점을 남길 텐데, 실제로 타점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았어요. 다만 대응의 타점은 좀 중요했고, 타점이라는 이런 그 아이디어로 접근을 하는 경우, 그러니까 아이디어로 순환매가 시작이 됐고 그 순환매의 다음 차례에 얘도 포함이 될 수도 있다 생각해서 진입을 하는 이런 아이디어로 접근하는 경우는 우리가 보통 상승을 할 때 매수하고 상승을 할 때 매수하는 이유는 보통 슈팅의 매수라죠. 슈팅의 매수, 돌파 매수 혹은 슈팅이 나오고 눌림의 매수. 그러니까 슈팅이 움직임이 발생하고 우리가 매수를 해서 높은 가격에 사서 더 높은 가격에 팔기 위한 트레이딩을 하는 겁니다. 근데 이렇게 아이디어로 접근하는 경우는 안 움직였을 때 사는 거죠. 모은다라는 의미는. 그러면은 그때는 최대한 낮게, 최대한 저가에 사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 고점에 있었다면 얘는 접근 안 했죠. 얘는 접근 안 해. 이미 기대감이 반영되어 있으니까. 근데 순환매가 돌면서 나스닥 상장에 연루되어 있는 애들 중에 얘도 기대감이 있는 애인데 저점에 있으니까 진입을 했는 거죠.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트레이딩을 할 때 돌파나 눌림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볼 때는 대부분 슈팅 움직임이 나오고 매수 진입을 하되, 아이디어로 접근하는 경우는 최대한 우리는 밑에서 제가 항상 그어준 박스권 있죠. 제가 그어준 박스권, 예를 들어서 이거 기준봉 보면은 이 기준봉, 음봉 기준봉이지만 이걸로 볼 수 있죠. 여기까지 포함한다 하면 이까지 이런 박스에 우리는 이 하단에서, 얘가 상단에 있다라면은 모으면 안 되는 거죠. 하단에서 모으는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. 그래서 뭐 아이디어로 접근한다라는 거는 조금 시장의 흐름을 좀 읽을 줄 알아야 되고, 계속해서 시장을 지켜보시다 보면 조금 조금씩 자기만의 관점들도 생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 측면에서 그게 꼭 정답은 아니고, 또 하다가 뭐 생각과 다르게 움직이면 손절하면 되는 거고, 생각처럼 올라가면 대응하면 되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 매매 진행 쭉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오늘은 흥국 말고는 뭐 따로 튀어나온 애들이 어제 관심 종목 중에서는 없었고, 아주가 괜찮던데 아침에 아주 아이비가 굉장히 좋게 움직였죠. 얘가. 그것 말고 뭐 또 볼만한 게 있었나? 삼성은 계속 이 박스권. 네. 출판사는 좋고, 기아차, 미래에셋벤처, 마켓컬리는 거의 뭐 오늘까지 하고 끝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, 재료 자체가 쿠팡만큼 강한 종목은 아니라고 봅니다. 예. 팜스토리, 신성, 우양, TBC. 얘 어제 뽑을까 말까 했는데 그렇죠. 나쁘진 않았네요. 뭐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, 이번 주도 한 주 잘들 보내시고, 좋은 결과 계속 이끌어내고 한 발 한 발 같이 나아가도록 합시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예, 감사합니다.